김우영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이진숙 증인.
네.
증인은 지난 인사청문회 때 방송의 자유 또 언론의 독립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만약에 탄핵 그 소추를 받지 않았다면 그런 각도에서 업무를 성실히 잘 했을 것 같습니까?
가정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답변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 저는 공정하게 업무를 수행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은 그때 제가 이제 인사청문회 때 그 정보통신망 불법 정보 유통과 관련해서 특정한 전 장관을 지낸 분의 그 댓글팀이 가동됐다. 그 사건에 대해서 사실 조사를 하고 위법 조치할 용의가 있느냐라고 질문을 한 적이 있거든요.
기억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현재 소추되지 아니한 상태에서 직무를 하셨으면 사실 조사를 할 의지가 있으셨습니까?
제 업무와 관련되는 것이기 때문에 탄핵 심판이 끝나서 출석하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민영삼 사장님.
네.
네. 아까 뭐 일부 유튜브에서 발언한 내용에 대해서 사과 적절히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이 업무와 연관해서 그 본인이 함께 출연한 유튜브에 배모 변호사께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 시절에 종편 또 각종 유튜버에 자기를 잘 좀 인용 보도해달라 라는 요지에 부탁을 많이 했었다. 그런 얘기를 같이 출연한 변호사가 얘기를 했었는데 기억나십니까?
제가 뭐 답변할 생각, 아니, 답변할 성질의 것이 아니라고 보는데.
네. 그러면 지금 그 우리 민영삼 증인은 이진숙 위원장이 사장으로 임명을 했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아까 판매하신다고 방송 광고를 기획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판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상시에 뭐 어떤 장사를 하시거나 하는 걸 소질이 좀 우수하신 면이 있었나 보죠?
그러니까 방송 광고 판매 대행업을 주로 하고 있어요.
예.
우리 코바코는. 이게 대행 업무입니다. 말하자면.
그럼 그 이진숙 위원장님, 그 민영삼 사장이 평상시에 무슨 그런 광고 판매 대행과 관련된 전문성 그런 게 있어서 임명을 하신 겁니까? 도대체 어떻게 임명을 하신 겁니까?
임명한 것은 이미 언론에 보도됐기 때문에 제가 답변을 드렸고요. 어떻게 해서 임명했느냐 하는 것은 제 직무와 관련되는 것이기 때문에 답변하기 어렵습니다.
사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뭐 말씀하기가 좀 곤란한가 보죠?
그 민영삼 사장은 김건희 여사하고 많이 가깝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입니까?
전혀 가짜 뉴스입니다.
그럼 김건희 여사 편에서 어떤 정치적 발언을 많이 하신 바는 있는데 그건 틀린 얘기입니까?
제가 그런 적은 없고요. 정치평론가로서 활동을 할 적에 객관적인 그 제 판단을 제가 얘기한 걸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7월 달에, 올 7월 달이죠. 그때 국민의힘 전당대회 때 한동훈 당시 후보를 맹렬하게 비난을 한 바 있습니다. 뭐 배은망덕하다, 영혼이 없다, 거짓말을 많이 한다, 뭐 잔대가리를 많이 굴린다 등등등. 근데 이런 식으로 한동훈을 <laughs> 그 사주 공격해서 문제가 된 사람이 오늘 무슨 감사직을 사퇴를 했습니다. 김대남 전 행정관. 네? 그분은 그런 본인의 발언에 대해서 엄청난 파문을 일으킨 것에 도덕적 책임을 지고 사퇴를 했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방송 광고 판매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으며 도대체 무슨 경영 능력을 검증받은 근거가 있습니까? 어디에 방송에 나와서 그러셨죠? 인사를 할 때 전문성, 도덕성, 직무능력 이 세 가지 중에 코바코하고 연관된 게 뭐 있습니까?
예,
우리가 유추해 보건대 김건희 여사의 편에서 김건희 여사의 문자를 읽고 씹고 배신하고 배은망덕한 그런 한동훈 측을 공격한 대가로 공공기관의 장으로 임명받은 거 아닙니까?
저는 저 개인적으로요, 이 코바코 사장으로 임명되는 데 있어서 전문성, 직무능력, 도덕성 이 분야에 있어서 이 심사위원들께서 충분히 심사를 하셔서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규정에 따라 저 임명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심사위원회 심사 결과가 없어요. 그냥 결론만 있었던 겁니다. 심사 내용이 없어요. 기재부가 출자를 하는 게 코바코고 거기에서 인사추천위원회에서 추천하는 사유가 없습니다. 민영삼 사장에 대한 추천 사유가 없어요. 그냥 임명하는 겁니다. 본인도 모르시잖아요.
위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임추위라고요. 임원추천위원회라고 임추위라고 그 자료는 보안으로 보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점표를 임추위 위원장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채점 한 사람도 자기 점수밖에 모릅니다.
아니, 근데 그건 어떻게 하세요? 그렇게 자세히.
그 절차가 그렇게 돼 있어요.
아니, 그렇게 돼 있다니요. 본인이 어떻게 하세요? 누구예요, 위원장이?
아니, 저는 임추위 위원장이 누군지 모르는데요.
그래서 지금 추측으로 얘기하세요?
임명 절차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를 지금 제대로 안 지켰다고 지적하시는데 모르는 건 답변 안 하셔야 됩니다. 확실히 아는 것만 답변하시는 자리예요.